안녕하세요.
네.
대충대충 포스트 노부장의 부동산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업계 마이더스 손으로 불리는 주식회사 유정 정순웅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요즘 대표님께서 그 급매 의뢰건이, 급매 의뢰건이 너무 많아서 뭐 경매 방송은 할 시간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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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이 바쁜 와중에 이 경매 물건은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 꼭 소개를 해드려야 된다.
예,
예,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예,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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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무작정 가격만 보고 경매에 참여했다가 크게 낭패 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 제가 소개할 물건이 바로 그런 물건입니다.
음, 음,
해당 물건은 충남 부여군 임천면 점리에 있는 임야 경매 물건입니다.
음,
경매에 참여했다가 다섯 번 낙찰을 받았으나 매각 불허가 결정으로 보증금 팔천이백만 원 손해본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음. 아우, 참 안타깝습니다.
예,
이게 숫자 한번 기입 잘못해갖고 참 그 보증금 팔천이백만 원을 손해보고 매각 불허가 결정이 난 이 경매 물건이라 하셨는데, 참 이게 참 좀 뭐 무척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이 경매 물건은 총 여섯 필지로 토지 면적 이십오만 팔백이십칠 제곱미터로 평으로는 칠만 오천팔백칠십오 평입니다.
음.
당초 감정가는 사십억 사천오백오십오만 육천삼백 원에 경매에 나왔는데요. 무려 이십육 차례나 유찰되어 최저가 사천육백육십사만 이천 원으로 현재 이십칠 차 입찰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떻게 스물여섯 번 유찰돼서 사십억대 임야가 사천만 원대로.
예,
<laughs> 아니, 우선, 웃을 일이 아닌데.
예.
근데 저는 이게 살다 살다가 처음 이런 물건은 처음 보는 물건인데요, 이게.
저도 처음 보는 물건이에요.
예. 하여튼 방송 보시는 분들이 그런 경매가 어딨냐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하실 것 같은데요.
예.
네, 계속해서 좀, 예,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아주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음,
이 경매 물건은 총 다섯 번 낙찰을 받았는데요. 모두 매각 불허가 결정이 난 사례입니다.
음,
낙찰받은 다섯 분은 입찰 보증금 팔천이백만 원을 손해보고 포기한 그런 경매 물건인데요. 저도 삼십여 년간 부동산 업무, 업무를 보고 있지만 이런 경매 물건은 진짜 찾아보, 찾아보기 힘든 어려운 드문 사례입니다.
대표님, 뭐 삼십여 년 동안 보기 드문 사례라고 하시니까, 아니 그나저나 이게 다섯 분이나 낙찰받고 이게 수천만 원 지금 보증금을 날렸는데, 아니 도대체 이 물건에 어떤 큰 사연이 있길래 다들 낙찰을 받았다고 포기를 한 건지 대표님 좀 계속해서 좀 궁금하네요.
예, 예, 음, 예, 예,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예. 이 물건은 공동묘지 공원묘원 조성 중 중단된 상태에서 경매로 나온 물건으로 권리 분석이 매우 복잡하고 낙찰을 받는다고 해도 재단법인 명산공원묘원의 기본재산으로 충청남도 지사의 처분허가서가 필요한데요.
음, 음, 음.
처분허가 신청은 재단법인 명산공원 묘원 의사에 맡겨져 있어 절차상 하자가 생길 수 있으며 입찰하지 않아야 할 물건입니다.
네, 뭐 도지사 그 처분 허가서가 필요하다.
예, 필요해요.
아, 예, 잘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 좀 엉뚱한 뭐 질문일지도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제 낙찰자가 포기를 안 하고 뭐 잔금까지 다 납부하게 되면 뭐 어떻게 되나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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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경우는?
예. 절차상 그렇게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경우인데요.
음, 음,
참고로 개발 행위가 진행 중에 경매에 나오는 부동산은 인허가를 처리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음,
기존의 허가를 낙찰자가 협의하여 인수하든지 기존 허가를 말소 후에 신규로 선, 예, 신청해야 하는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현황에 따라서는 개발허가가 취소되어 원상회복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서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보기 드문 사례로 사전조사가 필수인데 이렇게 중요한 권리관계를 알아보지도 않고 금액만 보고 입찰한 결과 보증금 십 퍼센트를 손해본 아주 매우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음. 네, 참 안타까운 그런 사례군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경매 입찰 시 그 권리관계 파악은 가장 기본이다.
예,
예, 예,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중요하죠. 예, 예,
<clears throat> 자, 경매 또는 부동산 매매, 매매와 관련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주식회사 유정 정순웅 대표님께 공일공 이칠삼팔 사구팔육 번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예. 저희 사무실은 부동산 최대 가치 창출을 위해 연구 노력하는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로 구성된 부동산 전문 사무실입니다. 분양, 매매, 임대, 창업, 경매 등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칠삼팔 사구팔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부자 되는 길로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많이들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부동산 컨설팅 주식회사 유- 유정 정순웅 대표님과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해서는 안 되는 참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충남 부여군 임천면 점리에 있는 임야 경매 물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